자, 오늘은 스승의 주일입니다. 혹시 여러분 스승하면 생각나는 선생님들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나온 시간 동안 어, 기억나는 선생님들에게, 혹 연락이 되는 선생님들에게, 그리고 교회 선생님들에게, 가르쳐주신 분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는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저도 중고등부 때, 특별히 고삼 때 학교, 학교 도덕 선생님이셨는데, 어, 저희 고삼 담임 교회에서 담임하시는 선생님이 계셨어요. 근데 그분이 했던 말이 아직도 기억이 나요. 그분이 조금, 조금 희한하긴 했는데 저희한테 학교 선생님이다 보니까 성적표를 갖고 오라 그랬어요. 그래서 제가 <laughs> 성적표요? 그랬더니 음, 아니면 성적표를 갖고 오지 않을 거면 그냥 어, 대략 성적을 얘기해 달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왜 그런가 했는데 아무튼 이놈이 될 놈인지 안 될 놈인지 그런 걸 보시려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선생님이 말씀하셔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다 저렇다 얘기를 했어요. 선생님이 저한테 그러시는 거예요. 포기하지 말라고. 무슨 의미인지 모르겠는데 어, 그러면서 저에게 굉장히 끝까지 용기를 주셨어요. 너는 아, 잘 될 거야. 넌 잘 될 거야. 막 이렇게 힘을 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어느 날 이제 교회를 떠난 지 꽤 오래됐어요. 스물한 일곱 살, 여덟 살쯤 이제 본교를 떠나서 사역을 시작했고 벌써 사십 대 중반이니까 거의 예, 이십 년 다 돼가네요. 근데 그 선생님 가끔 예, 모교에 갈 일이 있어서 가끔 가서 만나면 너무 반가워하고 너무 기적과 같은 얼굴로 저를 바라보시는 거예요. 자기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잘 됐다고 생각하시는 거죠. 그래서 항상 저를 보면 굉장히 밝게 인사해 주신 선생님 기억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그 사랑 때문에 여기에 여러분들, 저와 여러분들 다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죠? 그러나 그보다 앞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던 사랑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여러분 너무 잘 아는 예수님께서 무리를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시는 그것에 대한 말씀입니다. 예수님 많은 무리들을 떠나 잠시 기도하러 가시고 제자들은 갈릴리 바다, 호수라고도 하죠. 배를 타고 이동했습니다. 갈릴리 바다는 어, 사진을 잠깐 띄워줄 수 있을까요? 그냥 지도 사진인데 지도에 보면 지도 중간에 갈릴리가 이렇게 있어요. 네, 저기 갈릴리 바다라고 표현돼 저기 저기예요. 근데 지도상엔 저 정도인데 길이가 이십일 킬로미터, 폭이 십삼 킬로미터. 그러니까 호수라고 치기에는 굉장히 큰 거죠. 그러니까 바다라는 표현을 좀 쓰기도 합니다. 해수면보다 이백십 미터 정도가 낮고 내륙 분지에 자리 잡고 있고 주변에는 언덕과 산들로 둘러싸인 곳입니다. 그래서 서해, 서편의 해안은 육백 미터, 동편의 해안은 천이백 미터 이상으로 높아요. 그러니까 여기가 소용돌이 치는 공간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굉장히 크지만 온갖 바람과 공기, 찬 공기와 뜨거운 공기가 만나서 기후가 자기 마음대로 막 변화되고 언제든지 파도가 일고 그런 기온이 그, 네, 그런 것들이 굉장히 수시로 바뀌는 기온과 어떤 날씨와 환경이 수시로 바뀌는 곳입니다.
그런 곳에 제자들이 배를 타고 나아간 것이죠. 십구 절과 이십 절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제자들이 노를 저어 십여 리쯤 가다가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 배에 가까이 오심을 보고 두려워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말씀의 제목처럼 이르시되, 예수님께서 이르시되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죠. 기도하시던 예수님은 배가 육지를 떠났다는 것을 이미 알고 계셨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예수님께 어떠한 문제가 되지 않았어요. 어두운 밤 주님은 물을, 물 위를 걸어서 제자들에게 나오신 것뿐입니다. 제자들이 물 위로 걸어오실 거란 생각도 못했고 물 위로 오고 계신 분이 예수님이 아니고 귀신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들이 소리쳐 막 외친 거죠. 이것은 마태복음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밤 사경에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시니 제자들이 그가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놀라 유령이라 하며 무서워하여 소리 지르거늘 예수께서 즉시 이르시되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예수님께서 자신들의 걸어오는 것을 바라보는 제자들은 다른 시선으로 볼 때 문제가 생긴 거예요. 출렁이고 일렁이는 이, 이 바다, 이 파도가 문제가 아니라 이제는 자신들에게 귀신이 오는 것이 또 다른 문제로 이들에게는 인식이 된 거죠. 그러니 여기 배 안에 있는 제자들은 그 두려움이 최강, 극강으로 치닫습니다. 더 화-, 완전한 두려움 가운데 있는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그냥 나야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아주 급하게, 아주 명확하게 나니까 무서워하지 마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 아주 중요한 게 있죠. 아, 나야. 우리가 집에서 혼자 있었을 때 어린 시절 생각해 보세요. 혼자 막 좀 무섭게 있는데 엄마 아빠 오랫동안 나가 있고 나 혼자 있었어요. 그런데 누가 문을 두드렸어. 그럼 여러분 놀랄까요? 완전 놀라죠. 깜짝 놀랄 거 아니에요. 근데 누구 안에서 막 더 놀라. 안에서 누구세요? 밖에서 더 놀라 막. 근데 근데 누구세요? 그랬는데 밖에서 뭐라 그래요? 나야? 아니면 아, 엄마야? 아빠야? 뭐 형제가 있으면 어 나야 이렇게 얘기하면 우리가 그 목소리를 듣고 알죠. 우리 가족인 걸 알잖아요. 그죠? 자, 그런 것과 같이 그것보다 더 아주 바로 예수님께서 예수님인 것을 나타내십니다. 제자들에게. 이처럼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단순히 그냥 나야가 아니라 아, 걱정하지 마. 너희들과 동행하고 있는, 너희들이 앞서서 계속 같이 있으면서 나의 기적을 맛봤고 내가 행하는 모든 것을 본 그 예수, 그 구원자, 그 메시아, 그 너희들에게 구원자가 되는 사람, 구원자가 되는 신, 바로 유일한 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야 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런데 제자들이 그것을 보고 바로 안도감에 들어가지 못했다는 거죠. 그래서 어떤 일이 일어났어요? 베드로가 뭐라 그랬어요? 주님이시거늘 뭐라 그래요? 저로 물 위로 걷게 하십시오. 자, 보세요. 여러분 너무 잘 아는 말씀이죠. 베드로가 물 위로 발을 딱 디뎠을 때 어떤 느낌이었을까요? 진짜 제가 여기서 지금 이거 바닥을 딛는 느낌이었을 거예요. 물이 아주 단단한 느낌이지 않았을까요? 하여튼 그 느낌을 저는 잘 모르겠지만 물 위를 걷기 시작했어요. 어떤 때에 걸었어요? 예수님만 바라보고 있을 때 물 위를 걸었어요. 그런데 우리의 믿음이, 오늘 말하고자 하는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뭐와 같냐면 예수님을 바라보고 내딛었어. 용감하게 내딛었어. 근데 내 주변에 풍랑이 일고 바람이 불고 비가 몰아치니까 자꾸 이 시선이 어디로 뺏겨요? 예수님이 아닌 내 환경으로 도, 눈을 돌리는 거예요. 내 상황과 환경으로 눈을 돌리자마자 어떤 일이 일어났어요? 우리가 너무 잘 알죠. 다시 바다에, 물에 빠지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그러니 거기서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믿음 없음을 이야기하시지만 돌이켜보면 우리의 신앙생활도 그와 같다는 거죠. 아까 우리 지미 선생님이 열심히 찬양한, 간증하고 찬양한 중에 그랬죠. 아직도 자기는 완성되지 않았다고. 우리의 삶이 완성된 크리스찬으로 사는 사람들이 없습니다. 왜요? 우리는 불완전하기 때문이에요. 뭐에 대해서? 죄에 대해서. 그러나 아주 명확한 것은 우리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는 완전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주님을 바라보고 한 걸음 내디딜 수 있어요. 우리도 두 걸음도 내디뎌요. 우리는 어쩌면 때로는 세 걸음까지도 내디뎌요. 그런데 이 세 걸음까지는 잘 갔는데 자꾸 눈이 딴 데로 돌아가는 거죠. 내 상황과 환경을 바라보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얼마나 많이 흔들리는 것들이 많겠어요. 여러분의 마음을 흔들어 놓는 것들이 얼마나 많겠냐고요. 이성 친구, 직장 문제, 학교 문제, 가정 문제, 군대 문제, 뭐 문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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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제. 그러나 그 모든 문제 속에서 여전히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은 유일하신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우리는 스스로 만든 두려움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주변 환경이 우리를 두려움 가운데로 극, 극 두려움으로 우리를 몰고 가는 상황이 생기기도 합니다. 두려움과 절망 가운데 있을 때 여러분은 누구를 바라보시겠습니까? 그 어려움이 있을 때 여러분 누구에게 도와달라고 손을 내미시겠습니까? 아무리 외쳐도 그 누구도 도와주지 않는다면 여러분 거기서 절망하고 포기할 건가요? 예수님만 바라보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래서 우리가 이제는 좀 더 이런 찬양의 문화도 또 예배의 문화도 좀 속된 표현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저는 즐기다라는 나쁜 의미가 아니라 아주 좋은 의미로 우리가 함께 즐겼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함께 반응하고자 제가 여러분에게 질문을 던지고 어 막 대답을 막 호응하고 뭐 이런 것들이 단순히 저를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반응하는 것들을 이 예배 가운데 배웠으면 좋겠어요. 자, 한 가지 얘기할까요? 제가 삼 부 예배를 인도할 때 두 손 높이 들고 하나님께 찬양하며 영광 돌립시다 할 때 여러분 모든 성도들이 동일하게 저와 같이 두 손을 높이 듭니까?
그렇지 않아요. 어떤 분은 두 손을 높이 들자고 했는데 요렇게 드는 거예요. 어떤 분은 요만큼 드는 거예요. 어떤 분은 저와 같이 두 손을 활짝 듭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나쁘다라는 것이 아니라 한 번도 두 손을 크게 펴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게 굉장히 어색하기 때문이에요. 어색하다는 건 뭐예요? 내가 그렇게 표현해 본 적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진짜 좋을 때 어때요? 뭐 비유하자면 제가 설교를 하기 위해서 단위로 올라올 때와 여러분 정말 좋아하는 누군가가 설, 막 정말 보기만 해도 소리가 깍 터지는 그런 사람이 단위에 올라오지도 않았을 때 반응은 극과 극이겠죠. 여러분은 반응하면서 살았어요. 여러분은 예배하면서 살았다고요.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 기뻐하고 즐거워하면서 살았어요. 그런데 우리가 이 예배에서 하나님 앞에 반응하는 법을 자꾸 잊어버리는 거예요. 자꾸 다른 요소들이 우리의 마음을 묶어놓는 거예요. 그러니 저는 이 사부 예배가 또 우리 청년들이, 우리 성도들이 더욱더 하나님 앞에 적극적으로 반응하고 마음껏 하나님을 바라보며 찬양했으면 좋겠어요. 마지막 말씀을 읽고 마치겠습니다. 이십일, 요한복음 육 장 이십일 절입니다. 이에 기뻐서 배로 영접하니 배는 곧 그들이 가려던 땅에 이르렀더라. 결국 예수님께서 예수님이심을 알게 하셨고 제자들은 그 예수님이 배에 탔을 때 비로소 안도하였다는 거죠. 그 마음에 평안이 찾아왔다는 거예요. 그리고 결국 가려고 했던 그곳까지 배가 안전하게 끝까지 갔다는 거예요. 자신들의 힘이 아닌 예수님이 함께 하심으로. 그럼 오늘 우리가 인생이란 배를 타고 갈 때 내 인생의 배에 나만 있는지 한번 여러분이 돌아보셨으면 좋겠어요. 분명히 우리의 인생의 배를 이끄시는 분이 있어요. 직접 노를 젓지 않더라도 바람을 불어서 인도하시는 분이 계시다는 거죠. 그것도 없다면 어떤 수를 쓰더라도 우리의 힘으로는 되지 않는 그 배를 이끌어 가시는 분이 우리와 지금 동행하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 은혜를 잊지 않길 바라며 더욱 주님을 보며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보라, 너희는 두려워 말고 보라, 너희를 인도한 나를 보라, 너희는 지치지 말고 보라, 너희를 구원한 나를, 너희를 치던 적은 어디 있느냐, 너희를 억누르던 원수는 어디 있느냐.
보라 하나님 구원을 보라 하나님 능력을 너희를 위해서 싸우시는 주의 손을 보라. 보라 보라 하나님 구원을 보라 하나님 능력을 너희를 위해서 싸우시는 주의 손을. 우리 함께 찬양할까요? 처음부터 보라 너희는 두려워 말고.